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죽일 거야?
삼육구랑입니다.
죽일 거야?
랑께, 난 널 가만둘 수 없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아 조용히 하고 있자. 오늘은 바로 무엇을 할 거냐면은 바로 xray 일 대 일반인 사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반인이 아, 마, 진행하고 있죠.
너도 여기에 겨눠주마.
오케이. 일반인이 안에 네 명 있고 저는 혼자 엑스레이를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짜잔 짜잔 하면서. 그래서 이십 분 동안, 아니 한 십 분 동안 파밍의 시간을 가질 겁니다.
아.
십 분 파밍의 시간을 갖고, 그리고 이렇게 엑스레이로 저는 싸우고 얘들은 네 명이서 물량빨로 저를 이기게 하는 그리고 오늘 이런 오늘 배틀 컨텐츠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얘들은 감옥에 있으면서 제가 딱 시작할 때 이제 이 블럭들을 깰 수가 있어요.
빨리 대기해. 야 희디야 어디 갈 거야? 어디 갈 거야? 빨리 말해. 희디 어디 갈 거야? 빨리 말해.
랑께, 널 여기 랑께
<laughs> 어이 조용히!
희디야 캘 자리 말해. 캘 자리.
넣어주마.
여기 그러면은 십 분 시간
널 거야. 널 거라고.
모서리 캐, 모서리, 모서리.
주겠습니다. 아홉 시 오십 분에 어, 딱 이제 싸우기, 싸우는 게 가능해져요.
위에.
그럼 준비 시작! 오케이, 오케이, 그럼 시작합니다. 갑니다.
어, 잠만요.
어, 왜 맵이 바뀌었지?
맵이 바뀌었어요.
어, 왜 맵이 바뀌었지?
<laughs> 조용히 하세요!
왜 맵이 바뀌었을까?
맵이 이상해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어, 분명히 방금 전에 우리가 이겼었는데.
아 뭐해?
입술 빨리. 아, 됐어.
샤이님이 샤이님 트롤해.
저기 랑께 있다.
응, 응.
얘들아, 달려, 달려가서 일단 엑스레이, 엑스레이
맞아, 십, 맞아, 십
우리 손가락에서 피나고 있어.
따라 붙어야 돼.
분, 십 분, 맞아, 십 분, 십 분 그 시간, 어, 십 분, 열 시 십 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아홉 시 오십 분이 아니라.
야, 근데 이 인 이조로 이동하면서 내, 내 짝은 어딨냐?
<laughs>
형이 혼자 갔어요.
형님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내 짝은 랑게임?
오늘부터
어!
어, 짝, 짝 하실?
오늘부터 두근두근 데이트.
<laughs>
어?
<laughs> 뭘?
엑스레이 짝?
훌자.
볼까?
어, 산 훑어서.
와, 얘들, 얘들 위에, 얘들 위에 모이는 거 봐.
원래 이, 그 옛날, 옛날 마크 많이 하던 사람 그거 알아.
와, 얘들 모이는 거 봐. 이게 진짜 엑스레이구나.
이거 올라가자.
어.
여기 석탄 있다.
오, 다이아다.
아니,
<laughs> 엑스레이 파워 가자! 에?
넘지 말란 말이야. 야 다섯 개 했는데.
이거 철 캐는 걸 목표로 하자, 이거. 익스트림 일. 맞나, 이게 익스트림 일?
와, 진짜 없네.
마운틴인데?
이거 랑케 그냥 불로 죽여야겠다. 라이터 만들어야지. <laughs>
야, 당하면 불에
어떻게 그렇게 자연 말할 수 있죠?
불러 죽여야겠다, 되게.
죽겠냐?
소름 돋게 말하네.
어떻게 그렇게 자연 말할 수 있죠? 당사자가 바로 앞에 있는데 불로 죽여야 되겠다?
용암에 들어가도
야, 나 다이아몬드야. 용암에 아프겠어?
예.
아파요.
아파요.
에이.
뜨뜻하고 좋을 텐데.
어, 철! 드디어 철을 발견했다.
어, 발견했어?
어.
<laughs> 석탄밖에 안 보여.
어, 용암 뭐야?
오늘 오늘은 광부.
어. 어, 큰일 날 뻔했네.
까비.
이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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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레이 우전 우전하잖아.
과, 우리가 없어 지금 광물.
그래서 용암이 좀 위험하네. 그치, 이디야?
아,
그치, 이디야.
그럴걸요?
<laughs>
야, 여기
희디야 그럼 먼저.
다이아몬드 랑께 하면서 미쳤다, 와.
좋다, 여기 좋다.
야, 이 정도면 저 형 직원은 꽂을 수 있겠다. 야, 근데 나 나왔는데 랑게 있으면 개꿀잼이겠다.
그럼 내가 먼저. 오, 눈앞에 랑케 있어.
에이, 들켜버렸어.
<laughs> 야, 스폰 근처 가지마, 스폰 근처 가지마.
오케이, 야, 빨리 올라와. 그럼 너 빨리, 빨리, 빨리 익스트림 죽어라.
기다려봐, 배 좀 챙기고.
아, 너, 너 지금, <laughs> 너 지금, 지금, 아, 너 지금 배 타고, 지금, 지금, 뭐 해적질하고 있었냐, 너?
와!
<laughs> 랑께 봐버렸어. <laughs> 랑께 풀세트야, 풀세트.
만들 수 있지.
난 못 만들어.
대신, 대신 갑옷을 포기해야 돼. 대신 갑옷을 포기해야 돼. 아, 갑옷 포기 안 해도 되겠다. 애초에 모기만, 모자만 못 만들어.
지금 살기, 살기가 느껴지지 않는가 모두.
야, 입수야, 너 철 몇 개 캤냐?
아쉽게.
그지?
어디 있는 거지?
아!
아,
아, 혹시 뭐예요?
아! 아!
어, 샤이형 죽었어.
야, 진짜 있었어. 야, 위에 나왔는데
살기,
당했어.
진짜 있었어.
살기가 느껴지지 않는가?
뭐야, 히, 뭐야, 입대주
뭐야?
뭐야, 입세주 뭐야?
왜 죽어, 야.
야, 입세주 선 넘네.
아, 입세주 그 자연산, 자연산은 봐드릴게. 어.
어?
잠깐만, 이거, 나 이거 좌표를 모르는데?
빨리 빨리, 어, 빨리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가. 나 스폰지역으로 간다. 스폰지로 간다.
아니요, 잠깐만요.
어, 랑케 발견. 야, 랑케 발견.
응, 응, 응.
야, 랑케 거미 잡는다.
어, 뭐야, 어딨어?
마이너스.
xray 김 바로 보여.
뭐 관전 모드가 어느 거야?
저기 있다, 저기 있네, 저기.
뛰다!
<laughs>
어, 저기다, 저기 있다.
빨리 올라, 빨리 올라, 빨리 올라.
아!
어, 올라가, 올라가.
아! 내 피가 끓어. 어, 어, 입세주다.
야, 피어나, 돌 던져줘, 돌 던져줘.
입세주다.
아!
네. <laughs> 입세주. 피가 끓는다.
일로 와.
피가 끓어.
야, 떨어졌어, 돌.
살려주세요.
음.
했어요. 다시 확인할게요.
어, 가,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와. 아이, 돌아갔게 시리야, 이거.
아,
살려주세요.
기울, 빨리
아!
살려주세요.
움직여!
잠깐만요, 형님아. 너무 억울해요.
뭐, 뭐가 억울해?
한 요쯤에 있을까, 우리?
니가, 니가 크리퍼한테 당한 건데 뭐가 억울해?
우리 한 요쯤에 있을까? 일로 와, 일로 와. 한 요쯤에 하자.
그 다음에 그거, 그거 알아?
형님, 잠깐만요.
한 번 지금 포화버프도 없잖아.
아, 그러네.
야, 피어나, 여기 내가 총알 줄게, 총알.
오케이, 총알, 총알, 총알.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어떻게 구했냐?
쟤네 뭐하지?
총알, 총알.
위에서?
오케이.
입세자 뒤를 봐!
아, 잠깐만요.
뒤를 봐!
방어벽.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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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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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짜! 어, 죽었고, 죽었으,
백칠십에 삼백, 금은 보화를 숨겨놨다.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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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죽었으면,
발견 말고.
백칠십에 삼백, 백칠십에 삼백.
죽었으면, 죽었으면 관전자로 바꾸시오. 뭐야, 쟤들.
이런 다음에,
쟤들 완전 위에 있네?
진지구축, 진지구축.
진지구치.
야, 히디.
일로 일로
야, 나 미안.
진지구축, 진지구축.
나
딱대! 니들 xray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니들 xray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히.
야, 피어니, 피어니, 피어니. 빨리 돌멩이 더 줘봐, 돌멩이 더 줘봐.
오케이, 오케이.
철, 철 오십, 철 한 색 했는데.
기다려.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 지금 이 사십 개밖에 안 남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 되자.
히디, 내가 갑옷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오케이.
랑게 온다, 야, 랑게 온다, 랑게 온다.
음, <laughs> 아니 저 뭐, 아니 진짜, 진짜 뭐 공성전이야 뭐야?
철 한 색 했는데 너무 슬프다.
덤벼, 덤벼, 덤벼!
응.
야, 랑게 저기 아래서 스켈레톤 잡고 있다.
어디 있어, 할게.
저 화상으로 들어나 보다.
그러게.
맞아.
야, 헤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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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디.
밑에다가 물을 많이 깔면 랑카 유리하지 않을까?
그거야, 모르지.
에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근데 어차피 산은 물납법하기 힘들어.
아니야, 그게 아니라 눈, 눈동이 안
아, 조금 있다, 조금 있다, 조금 있다.
<laughs> 눈동이 안 맞아 패치돼서.
맞아.
아, 씨!
<laughs> 그걸
안 돼!
야, 이런.
총알, 그걸 그걸 총알이라 한 거야?
<laughs>
그걸 총알, 그걸 총알이란 거였어?
안돼.
야, 하늘에서 눈 내린다.
일로 딱대.
<laughs> 야, 하늘에서 눈 내린다, 야, 피어나.
응,
하늘에서 정의가 빗받친다.
안 되겠다.
응,
야, 목숨, 야, 목숨 걸고 한 대 때려. 점프하면서, 점프해가지고.
응,
아니?
그러면, 그럼 이길 수 있어.
아니? 우리 그런 무, 무리한 선택 안 해.
야, 활 쏜다.
우리 다, 우리 다 앞에 있어. 덤벼.
응.
우리 한 번만 밀치면 우리의 승리야. 야, 좀만 더 앞에야. 앞에, 앞에 좀 더 설치해.
쫄았어, 쫄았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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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재밌다.
오, 오, 어,
어, 이 자식이! 막어!
이제 지금, 이제 지금 반응 속도 보소.
피디야 옆에를 깔아, 옆에를.
내가 유일한, 랑께한테 유일한 대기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laughs> 이 자식들!
그, 그런 creeper, creeper가, 킹과 제대로 creeper가.
오!
야, 아래서 야, 빨리, 빨리,
오, 오,
와! 활이 없어, 활이, 이제.
빨리, 빨리, 빨리. 좀 빼, 좀 빼, 좀 빼, 좀 빼, 좀 빼.
아, 이제 xray 뭐 답이 없네. xray 있어도 쓸모가 없어, 이제. 얘들 위에 올라가가지고. <laughs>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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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해봐.
여기서 낙사 안 당한다. 아직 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응, 응, 응.
해봐. 더 올라가게, 더 올라가게, 더 올라가게.
많이 낮긴 하다.
야, 위로 쌓아, 위로 쌓아.
이로 싸.
어, 무조건 위에, 위에 전해.
돌 다 떨어졌어. 다 떨, 돌 설마 다 올라갔어?
야, 무슨, 그걸로 위로 잡고 있냐. 야, 망할 것 같은데?
어?
야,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야, 도망, 피어나 도망가.
망했어, 망했어.
저, 좋은 선택이야, 피어나.
와, 피언이 혼자 빤스라는 거 봐.
<laughs> 아, 샀다.
<laughs>
히디야, 보여, 점프 샷 보여, 점프 샷, 점프, 점프, 점프.
이, 아, 피언이 혼자 빤스런.
아니야, 이거 알바야. 응,
어, 뭐야, 이거?
야, 그걸 뭐해?
어? 어?
오.
응, 응.
뭐야? 뭐야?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저기 물, 저기 물로 떨어진 데가 있어?
있었다고 한다.
응.
야, 떨어진다, 낮게 떨어진다.
응.
응.
야, 히디, 히디야 백칠십에 삼백.
야, 어, 어.
거기 내가 금부발 숨겨놨어.
야, 니들 도망, 니들 도망가 봤자야. 알았지?
칠십, 삼백.
응.
야, 니네 빨리
도망,
삼백 칠.
합류해.
도망가 봤자야.
Y는 십일이야.
너희들 다 위치 보여, 지금.
아, 이거
니들 위치 보인다 했어. 지금 배 타고 있어, 이니. <laughs> 건방자식.
이거 약간 십 분 너무 짧다, 이거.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웃기, 생각해보니까 웃기네. 탈출 루트까지 만들어 놓고 있었어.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이건 원래 계획이야. 난 희지를 믿었다고. 그러니까
아! 아!
응.
히디야 도망가, 쭉 도망가. 저거, 저거, 쭉, 쭉 도망가.
피디야, 글로 가지 마.
아니야, 이거 괜찮아.
아니, 괜찮아. 거기로 가도 돼.
배?
칼로 한 방인가?
배 칼에도 한 방이야.
다이아도 껴도 한, 다
왜, 왜 여기 배가 하나 더 있지? <laughs> 왜, 왜, 왜.
응,
왜 재밌어 보이냐?
일로 와!
레이스냐, 둘이?
그만 도망쳐!
둘이 여, 둘이 영화 찍냐?
응, 응.
이거 나 잡아봐라 영화 찍는데?
<laughs>
어, 너무 궁금해.
누가 도주 편이냐?
아.
피어나 어디 있어?
어, 지금 돌 캐고 있어. 나, 나 다시, 다시 준비하고 있어.
아니.
<laughs>
아.
야, 피어나 백칠십에 삼백 가봐.
잠깐만.
백칠십에 삼백. 거기 내가 그 무바 숨겨놨어. 동굴 있거든?
기다려봐. 아, 근데 이게 사라질
영화,
오, 뭐야, 여기
있지.
마크에서.
그만 도망쳐!
밑에 유적 있어. 여기 밑에 유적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그 철 녹여놓은 거 있어.
아, 그래?
피디야, 막다른 길이야, 거기.
아, 아, 넌 도감에 든 지다!
막다른 길이다.
너 있다!
아, 아, 아.
자! 자!
야, 랑깨배를 타.
랑깨배를 타면 되잖아.
안 돼, 지금 못 타, 지금 못 타.
자!
수영을 해!
일로 와! 어딜 도망쳐!
응.
수영을 해!
야, 수영을 해.
난 배가 더 있지롱.
어?
<laughs>
야, 시간들 물속으로
어, 창호 배 타면 공격 못함.
이 자식이.
물속으로.
아, 안 죽어 얘 왜?
내가 그럴 줄 알고 방어막을 줬지. 머리, 머리를 미리 쳐놨지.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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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딜 어디 어디 아니 안 죽어.
응, 응, 응,
일로와 그만 도망쳐.
어, 배, 배, 배.
<laughs> 이디 잘하고 있어. 잘 버티고 있어.
어, 어.
이리 배, 배 떠나요, 떠나요.
안 돼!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응, 응,
아,
이디 계속
응.
네.
버텨줘. 이디 계속 버텨줘.
아, 내 배를 가지고 하다니.
자기 어디 있어? 나만 안 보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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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laughs> 일로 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일로 와!
응 싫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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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응, 응. 오랑 오는 사람이 어딨냐 이 멍청아.
<laughs> 이 자식이! 안녕.
반가워.
온다, 온다, 온다.
안녕, 반가워.
야야야 바닷속으로 들어갈 준비해라.
오케이.
아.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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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내려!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 내려!
응 안녕 잘가.
여기에, 여기에 철 숨겨져 있어. <laughs>
이제 좀만 버텨. <laughs> 이제 좀만 버텨.
응, 응, 응.
야, 히디아가 도망맞춰 랑케 보트 못 먹, 아, 먹었네.
먹었어? 응,
<laughs> 난 이번에, 이번엔 죽일 거야!
응,
히디야, 히디야, 히디야.
이번엔 죽인다.
물속으로 들어가 있어. 물속으로. 좀만 버텨.
응,
좀만 버텨. 내가 준비하고 갈게. 금방 준비할게.
피어나.
어.
저 위치로 가면 철 이십오 개가 숨겨져 있어.
응,
아니야 필요 없어. 어차피 다이아 못 이겨.
이번엔 죽일 거야. 이번엔 죽인다!
왜 보트 있어? 보트를 먹어.
응.
얘도 보트 있어, 지금. 손에 들고 있어.
맞아. 설치하는 순간 죽어서 그래. 아, 응,
씨. 아, 도망치는 거 봐, 짜증나!
야, 뒤에 좀비 봐봐. 좀비 겁나 많아.
아.
펜, 펜 끌고 다니는데?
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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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피해! 야, 어디! 어디 가려고!
구, 구하러 왔어.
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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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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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 근처로 나 못 가.
<laughs> 너도 또 그냥 와.
아!
야!
저면!
야, 니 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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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씨, 멍청아.
아,
아, 니
자! 어딨어, 나머지! 나머지 어딨어, 나머지! 나머지!
얼음 속에 숨어. 얼음 속에 숨어. 얼음 속에.
음.
얼음이 마지막 희망이야.
어, 북극곰, 북극곰 화이팅! 아까비, 이 자식이.
혼자고도 하나 만들라 했는데 맞아.
어, 뭐야, 꼈어! 아, 블랙 꼈어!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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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결계 뭐야! 아니, 진짜. 아, 와, 저걸 진짜, 와!
넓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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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하고 얼음 속에 숨자. 어, 숨었다.
야, 막, 야, 막 뭐가 들려.
어,
바로 앞에서 눈 마주칠 것 같은데?
으, 개새끼야!
으아! 으아! 자! <laughs> 아니, 이 자식.
야, 줄어들었어.
어!
공중전.
아, 씨. 어, 뭐야, 왜 이렇게 줄어?
야, 줄어들었을 때 몰라.
아, 줄어든다, 줄어든다. 오.
무슨, 무슨 마그마야? 줄어들게 마그마야? 야, 웃기냐? 야, 한번 오십 줄여봐, 히디야.
기현아, 정상으로
히디야.
아, 안 돼, 오십 에바야.
지금 딱 오십 주면 되겠다.
오, 동시에.
오!
어,
오!
아, 씨, 까비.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안되겠다. 도박수 간다. 일부러 월, world border 근처에 간다. 덤벼.
이 자식.
도박. 와, 와, 와.
북극곰, 북극곰.
다시!
어! 어, 어, 어.
오, 어.
밀렸어.
아이씨.
밀어내, 밀어내.
밀어버려, 밀어버려.
자, 밀어, 밀어, 밀어!
야, 안 밀려.
밀어! 못 저걸 못 쳐!
안, 아, 이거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지금 나 비벼보고 있는데 안 들어가죠.
어, 이제 물, 물 안 들어가네.
어, 한 칸까지 남았었다, 방금.
와.
방금 안개 끝까지 달았습니다, 졌어.
어, 살았어, 살았어. 아, 저, 와, 진짜 많이 때렸는데.
이걸 사네.
아.
도망가.
이제 블럭 살 준비해야 돼. 꼭 이제 도망갈 때는 안 돼!
오, 쉣!
오, 뭐야, 못 때렸다. 바로 뒤에 있어요. 바로 뒤에 있다고.
어!
일로 와! 아!
어, 찌찌빠 두 명이서 쓴다. 두 명이 찌찌빠 쓴다.
축지법!
으! 으!
어, 야, 도와줄까?
아, 저 배가 왜 하나 더 있어, 여기! 아니, 방금 부, 분명 부셔놨는데.
지금 죽여, 지금 죽여.
아, 지우가!
지금 죽여야 되지 않을까?
아! 진짜 저, 우와, 야, 뭐야, 너무 가까워! 어, 어, 어.
야, 이제 진짜 달려야 된다.
뭐야, 야, 싸야 돼, 이제. 이제 싸야 돼.
일로, 일로.
무조건 싸야 돼. 무조건 싸야 돼. 위로 싸.
태어나 싸!
아, 이거, 이거 쌌다가 이거 따라잡혀.
아니야, 이거 보드 때문에 쌀 수 있어.
이 자식이, 아, 왜 이렇게 못 때리냐. 죽어! 끝내, 이제!
멸종 들어가.
그만 도망쳐! 그만 도망쳐!
으쇼!
어! 어!
아!
어!
음.
어!
데미지 별로 안 나, 데미지 안 나는데?
어!
안 된다고?
키연아, 가장자리에서 싸워봐, 일단.
반 칸씩 따라, 반 칸씩.
뭔 반칸씩이야. 한 두 칸씩 달아야지.
태연이가 그렇게 설정해놨어요.
내가 설정한 거 아니야, 그거.
이거 좋네. 가두리 양식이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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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끝났다.
방패 써, 방패! 방패, 방패.
끝났다! 우와! 우와! 이게 끈질긴가 봐. 어우, 진짜. 나있다!
아! 아, 근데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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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게.
아, 아,
야, 지금 몇 칸이야?
지금, 볼까?
아.
난, I'm 거북이.